안녕하세요. 수학쌤 수인쌤이에요. 굉장히 오랜만이죠? 방학은 잘 보냈나요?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은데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부터 수학 시간에는 바로 이것에 대해서 배웁니다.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. 자, 우리가 제일 최근에 배웠던 거 뭐예요? 1차 함수. 1차 함수는 뭐 y는 ax 더하기 b 이런 형태다 해갖고 막 그래프 그려보고 절편이랑 기울기 구해보고 이런 거 했었죠. 그거보다 조금 더 전에 네, 연립방정식도 했고요. 그거보다 약간 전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. 자, 이렇게 x랑 y 문자가 두 개 있는 1차 방정식에서 x랑 y 해를 구하세요 하고 막 계산을 하는 것도 했었어요. 우리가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각각에 대해서 배웠다면 오늘부터는 이 두 가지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같이 관찰해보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눈을 키우는 연습을 할 겁니다. 자, 이제 내용을 들어갈게요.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잠깐 복습을 해보자. 뭐에 대해서? 미지수가 몇 개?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뭐라고 했어요? x, y 문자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라고 했죠. 예를 들어서 떠오르는 거 있어요? 간단한 걸 들어볼게요. x 빼기 y 더하기 2는 0. 이런 식으로 x, y 문자 두 개, 차수 1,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뭔지 기억이 나시나요? 선생님 갑자기 궁금해졌어. 우리 이렇게 x랑 y에 들어갈 수, 해가 뭘까요? 해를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뭐 해를 구하는 방법은 뭐였어요? 대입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선생님이 이렇게 제한을 둘게. 뭐라고 제한 둘 거냐면, 만약에 x가 마이너스 2일 때, 마이너스 1일 때, 0일 때, 1일 때, 2일 때, 그때 해, x랑 y 값은 뭐가 될까요? 지금 한번 여러분 구해볼래요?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얼마일지, x가 0일 때 y가 얼마일지 구해보세요.
구해보았나요? 생각해봤나요? 어떻게 나올까? 우리 간단한 거 해볼까? X가, 아니야, 처음부터 하자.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얼마예요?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넣어서 y값 구하면 되겠지. 그럼 뭐시오? 마이너스 2 더하기, 아이고, 마이너스 2 빼기 y 더하기 2는 0. X에 마이너스 2를 넣어서 y를 구해주면 됐었죠. Y 얼마가 되겠어? Y는 0이어야지 이 왼쪽이 0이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값이 얼마다? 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럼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더하기 2는 0 이어야 되니까 y는 얼마겠어? 왼쪽 계산하면 마이너스 y 더하기 1은 0일 거고요. Y 얼마여야 돼? 1이어야겠죠? 자, 요런 식으로 x에 0, 1, 2를 각각 넣어서 y값을 구하게 되면요. 2, 3, 4 요렇게 채워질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하라고 했어? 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해는 뭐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0입니다. X가 마이너스 1일 때 1입니다. 0,2, 1,3, 2,4 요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? 자, 이렇게 해를 구했어. 그 다음에 선생님이 궁금한 게 뭐냐면 얘를 그림으로 나타낼 수 없을까? 좌표 평면에 그래프로 그릴 수는 없을까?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. 어떻게 그려봐? 좌표 평면에 찍어서 그리면 되겠지요? 자, 가로축, X축, Y축. X축이고요. 세로축은 Y축이죠. 지금 제일 큰 게 4칸이니까 선생님이 4칸씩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교과서에 나와 있을 겁니다. 칸이. 자, 이제 요 해 마이너스 2,0부터 2,4까지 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. 어떻게 그리면 돼? 그냥 찍어주시면 됩니다. 찍어볼게요. 그럼 찍게 되면 어찌 될까? 자, x, 지금 마이너스 2,0이란 얘기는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0이란 얘기지. 그럼 뭐야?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0. 여기 점이겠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1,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1. 여기 찍히겠네. X가 0일 때 2야, y가. 그러면 x가 0일 때 y가 2, 여기겠고. X가 1일 때 3은 1일 때 3이니까 여기. X가 2일 때 y가 4는 여기에 점이 찍힐 거예요. 다 같이 찍어 보았나요?
자, 찍은 다음에 만약에 선생님 아까 해 구하라고 했을 때 이렇게 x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요 5개 관에서만 물어봤잖아. 그럼 만약에 이 x 빼기 y 더하기 2는 0 얘의 그래프를 그릴 때 x, y 값이 무한정이야. 모든 수야. 그럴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졌었어요? 이 지나는 점들을 쭉 이어서 요런 직선 모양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 어렴풋이 알 수 있었죠. 기억나시나요? 자, 우리 지난번에는 이렇게 해를 구하는 것까지 했는데 얘를 뭐 그래프로 그리려면 그릴 수가 있었어. 어? 이 직선 모양의 그래프 어디서 보지 않았나요? 어디서 봤어? 그래프 그림 그리는 거 직선 모양. 그죠? 바로 바로 직전에 배웠던 1차 함수가 바로 떠오르셔야 합니다. 1차 함수. 우리 요 직선 모양의 그래프를 보고 얘가 어떤 식의 어떤 1차 함수 식인지 알 수 있었지. 어떻게 알 수 있었어요? 그죠? 자, 먼저 1차 함수 식은 어떤 모양이었어요? 1차 함수 식은 y는 ax 더하기 b의 형태였어. 근데 여기서 a랑 b는 뭐였니? 기억나세요? A는 기울기를 이야기를 했고요. x 앞에 붙어있는 수는 기울기를 얘기했고 뒤에 딸려있는 애는 y절편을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우리 기울기랑 y절편만 알면 식을 바로 구할 수가 있었잖아. 그럼 야, y절편 구해보자. 요 그래프를 보고 얘가 어떤 1차 함수 식인지 구하는 중이야. y절편은 뭐야? 그러려면 y절편이 뭔지 알아야겠죠. y절편 뭐였어요? 뭐 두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였어요. 여기 봅시다. y축이랑 만나는 점 여기네, 여기. 거기에 y좌표 얼마야? 두 칸 올라갔으니까 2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. 기울기도 마저 구해서 1차 함수식을 구해봅시다. 기울기는 뭐였어? 너무 신기하지? 계속 이용되지, 전에 거 배운 게. 까먹으면 지금이라도 알아두세요. 기울기는요, 기울어진 정도, x가 얼만큼 커질 동안 y가 얼만큼 커지나요?를 물어보는 거였어요. 그럼 여기서 한번 적용해보자. 자, 지금 얘 보시면요, 요 노란색으로 할까? 지금 요 두 점을 볼게. 얘랑 얘. 잘 안 보일란가?
핑크로 하자. 요 두 점으로 볼게요. 이 두 점 봤을 때 이 점에서 요 점으로 가고 싶어. 그러면 x는 한 칸 늘었고요. y도 한 칸 늘었죠. 그럼 여기서 이 직선에서 기울기는 몇 분의 몇이야? X가 한 칸 늘어날 동안 y가 한 칸 늘어났으니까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y절편이 2, 기울기가 1 이라는 거는 얘는 어떤 함수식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A 대신에 기울기 1 넣고 y절편 대신 b 대신 2를 넣으면 되니까 y는 x 플러스 2의 함수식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지금 우리가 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x 빼기 y 더하기 2는 0의 그래프를 보고 얘는 1차 함수 y는 x 플러스 2의 그래프랑 똑같네 라는 거를 알 수 있었죠. 구해볼 수 있었죠. 사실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따로 1차 함수 따로 배웠지만 사실은 이 방정식의 세계와 함수의 세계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방정식의 세상에서는 우리가 보통 식 계산을 많이 해요. 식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넘어가서 함수의 세계에서는요, 보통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관찰하는 활동들을 하는데요. 이렇게 식 버전의 방정식의 세계와 그림 버전의 함수의 세계는 연결된다. 이런 차원의 문이 있다 라는 걸 이런 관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그래프랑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사실 같은 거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럼 만약에 문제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요. 누가 이렇게 물어봤어. 그러면 어떻게 할래? 이렇게 일일이 막 x 뭐 y 뭐 찾아서 점 찍어서 연결할래? 아니면 1차 함수로 형태로 바꿔서 딱딱 그릴래? 1차 함수 형태로 바꿔서 그리는 게 좀 더 쉬울 수 있다 또는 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번 내용입니다.